오늘은 윈도우 십의 기본 브라우저인 엣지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복구하거나 새로 설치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엣지가 실행되지 않거나 프로그램이 이상하게 동작할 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엣지를 복구하는 방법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탕화면에서 시작 버튼을 클릭한 후 설정을 선택합니다. 설정 메뉴에서 앱을 클릭해 주세요. 이제 설치된 앱 목록으로 가서 엣지를 찾아봅니다. 여기서 엣지가 보이지 않는다면 새로 설치해야겠지만 만약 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엣지를 찾아서 오른쪽 끝에 더보기를 클릭한 후 수정 버튼을 누릅니다. 이 앱의 디바이스 변경이라는 메시지가 뜨면 얘를 클릭하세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복구창이 뜹니다. 여기서 복구 버튼을 눌러주면 엣지가 다시 업데이트되고 다운로드되어 설치가 진행됩니다. 기존의 엣지는 삭제되고 초기화된 상태로 다시 설치되니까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 엣지가 아예 없다면 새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브라우저를 띄우고 검색 엔진에 엣지 다운로드라고 입력해보세요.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사이트에서 엣지를 다운로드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유사 파일 다운로드 사이트가 많이 보입니다. 다른 소프트웨어 사이트는 절대 이용하지 마세요. 해커들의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꼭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공식 다운로드 페이지로 가야 합니다. 다운로드 페이지에 들어가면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윈도우 십을 클릭하고 파일이나 서버 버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언어를 선택하라는 팝업이 뜹니다. 언어를 선택한 후 수락 및 다운로드를 클릭하세요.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오른쪽 상단에서 다운로드된 파일을 확인하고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엣지를 실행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엣지 브라우저가 문제없이 잘 작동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